자, 비행기가 디자인된 거니까 또 수동태. 디자인되어져 있다. 이러한 힘으로. In mind, 뭘 고려해서. 자, 엔진과 프로펠러가 제공합니다. 그치, 엔진과 프로펠러가 thrust를 제공하는 거죠. 추진력, 앞으로 가게 하는 힘, 바로 to move, 움직이게 하는 비행기를 forward, 앞으로 움직이게 하는. 자, 날개가 are shaped, 만들어졌습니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자, 뭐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느냐? 공기가 travel, 이동할 수 있도록. 좀 더 빠르게. 이런 날개 어디에서 위쪽이 좀 빠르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뭐보다? 아래쪽보다. 날개가 만들어졌는데 위쪽이 공기가 빠르게 흐른데 날개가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위쪽이 공기가 좀 빠르게 흐르고 여기는 좀 천천히 흐르고, 이거 알고 있지? 공기가 빠르게 흐르면 어떻게 되지? 압력이 낮아지죠? 그지? 알고 있지? 공기가 천천히 흐르면 압력이 떨어지진 않잖아. 그러니까 공기가 빨리 흐르니까 압력이 떨어져서 비행기가 위로 올라간다는 거 아닙니까? 이해돼? 오케이. 자, 뭐에 따르면 베르누이 맞아? 베르누이의 원리에 따르면 증가, 속도의 증가, 공기에, 즉 공기가 빠르게 흐르는 거지. 맞아? 요 증가가 주어입니다. 이런 증가가 result in, 초래하다. 뭘 초래한대? 감소를 가져온다. 압력에. 위에서 얘기했던 거. 공기가 빠르게 샥 하고 지나가면 압력이 떨어진다고. 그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고, 비행기가. 자, 그러므로 therefore랑 같은 거죠. 다르게는 뭐 hence랑도 같은 거고. 공기 이동하는, 빠르게 이동하는 이런 공기가 create, 만든다. 낮은 압력을 만든다. 어디에서? 날개 아래가 아니라 당연히 위쪽이죠. 위에서 빠르게 흐른다 그랬으니까. 이해되지? 자, 그리고 높은 압력을 만들어낸다. 압력이 높은 건 어딜까? 당연히 날개 아래쪽이겠죠? 공기가 빠르게 흐르지 않으니까. 오케이. 아무튼 이 아래쪽에 있는 높은 압력이 push, 밀어붙인다. 비행기를 위로 올라가게 한다. 뭐 하면서? creating, 분사구문 창조하면서 능동, lift라는 힘을 만들어내면서. 그래서 이거 학교에서도 아마 선생님이 실험해 주셨을걸? 종이 딱 잘라가지고서 위에다 바람 부니까 공기가 빨리 올라가니까 종이 끝이 올라가지. 맞아? 오케이.
간단한 실험이 나옵니다. 네가 can see, 알 수 있다, 볼 수 있다는 이상하고 너 스스로 뭘 알 수 있느냐? 의문사, 주어, 동사입니다. 주어가 force니까 s가 붙었죠. 이런 양력이라는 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네가 알 수 있습니다. 실험을 통해서. 자, cut, 잘라봐라, strip. 끈 종이, 그러니까 종이 조각을 한 4cm 정도의 폭으로. 됐죠? Hold, 잡아라. 한쪽 끝을. 그 strip, 종이 조각의 한쪽 끝을 너의 입술 가까이에. 그리고 명령문, 둘 다 명령문이지 지금. 잡아라. 그리고 blow, 불어라. 바람을 불어라. 빨리 불지 말고 천천히 불어보래. 그리고 균일하게. Evenly는 균일하게란 뜻이야. 어디에다 해야 돼? 종이 위쪽에 해야 돼? 아래쪽에 해야 돼? 위쪽에 해야지만 바람을 서서히 살 불면 아래쪽보다 위에가 공기가 좀 더 빨리 흐르는 거잖아. 그렇지? 천천히 균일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the other end, 자, 반대쪽 끝. 그 종이의 반대쪽 끝부분이 왜 the other냐? 종이가 이렇게 있어. 요 폭이 아까 4cm였어. 길이가 4cm가 아니야. 폭이 4cm였잖아. 알겠지, 그지? 바람을 쫙 불었더니만 요쪽 끝부분. 지금 이쪽이 앞부분이고 이쪽이 뒷부분이니까 끝부분이잖아. 맞아? 그럼 물건이 두 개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another는 안 되는 거고. 이해되지? The other가 맞는 거야. 그 끝부분이 상승할 것이다. 아까랑 똑같은 문법 적용되는 거예요. Will be raised라고 쓸 수는 있습니다. Will be raised는 안 되고. 이렇게. 자, 이것이입니다. 뭐 때문이냐? Why 쓰지 마시고 요게 this is why라는 표현을 쓰면 얘는 그래서 그래서가 됩니다. 뜻이. 그래서 because를 써야 돼. 뭐뭐 때문이다가 되려면. 이것이 뭐 때문이냐? 공기. 자, 어떤 공기? 여기 조심해. 별표 3개. Blown out. 부러짐을 당한 공기. PP형이죠. 잘해야 돼. 당연히 어느 쪽으로? 위쪽. 종이의 위쪽으로 부러짐을 당한 이런 공기가 얘가 동사 움직인다. Quickly 부사가 맞죠? 동사 꾸며주니까 빠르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압력이 낮아지겠죠? 아래쪽보다. 맞습니까? 자, 뭐보다? Still은 가만히 있는 이라 뜻이야. 가만히 있는 공기보다. 종이 아래쪽에 still 가만히 있는 공기보다 위에 있는 공기가 흐름이 빠르니까 압력이 낮아집니다. 이해됐어요? 위쪽이 낮아진다는 거야.
그 가만히 있는 공기, 얘는 어떻게 했어? 압력이 높겠죠? 공기가 가만히 있으니까. 맞아? 자, 이런 가만히 있는 공기가 push, 밀어붙입니다. 압력이 높다 보니까 종이를 어느 쪽으로, 앞쪽으로 그러지 말고 위쪽으로. 이해돼? 그 위쪽은 뭐지? 바람이 빨리 불었으니까 낮은 압력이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잘 이해되냐? 오케이.